를 맡은 함서호.
심은주입니다.
벌써 2월이 되었네요. 헤어질 생각을 하니 많이 아쉬워요.
네, 그렇죠. 하지만 장기자랑이 남았으니 괜찮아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자, 첫 번째 순서는 김은성의 태권체조입니다.
공연 제목
옷 감기. 겨울꽃자락 봄의 골목 가거라 가거라 안된다 안된다. 봄바람이 겨울바람과 밀고 당기기를 합니다. 그러는 사이 풀밭에 떨어진 노란 단추 민들레꽃.
소리 좀 더 커도 되죠?
참 아름다운 곡이네요.
은준 씨, 태권도 기본 동작 아시나요?
네, 알죠. 하지만 시청자 여러분들이 모를 수 있으니까 한번 보러 갈까요?
차렷 준비 주춤살. 하나, 둘. 두 번째 배틀 시작. 태권해야지. 아래 맞게, 아래 맞게, 몸통 맞게, 몸통 맞게, 얼굴 맞게, 얼굴 맞게.
잘한다. 오! 박수.
아, 태권도 기본 동작이 이런 거군요.
네, 참 멋지네요. 이번에도 태권도 주진어 정민준의 태권도 금강입니다.
와, 참 멋지네요.
네, 태권도 금강은 검은띠를 따야만 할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참 멋지네요.
이번에는 노래를 들어볼까요? 양은별의 스카이입니다.
어느 날 난 조금 낯선 곳에 눈을 떴지. 온몸엔 부드러운 털이 자라나고 머리엔 반짝이는 뿔이 돋아나는 그런 곳 이상한 곳 가장 높은 절벽에 올라가 소리쳐 멀리 세상 저편에 날 기다리는 숲.
오, 이번 순서는 멋진 댄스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과연 왜
누구야? 누긴 누구야?
한울전도.
정면에서도 찍고 해야 돼. 가까이에서 찍어, 가까이.
나윤이를 보세요. 모델씨. <laughs> 잘 그린다. 근데 비슷해. 대박 잘 그리네? 보조개. 근데 무섭다, 살짝. <laughs> 애나벨 보는 느낌?
대박.
<laughs> 애나벨 나중에 클 때.
이게 바로 그 캐리커처야.
아, 캐리커처라네요. 교수님.
바로 특징을 한 컷에 그리는 게 캐리커처라니까.
As they dimmed out all the lights, a technicolor world made out of music and machine. It called me to be on that screen and live inside each scene.
윤서야, 선생님들 찍어봐. 이렇게.
일단. 그러네. 검은색이랑 갈색이랑 섞여 있어가지고. 이게 뭔데?
나 머리.
아. 여기다가 사인을 남겼어. <laughs> 네모.
세모가 저입니다.
여기가 사인이야? 이거가? 그래도 살구색 하니까 제일 낫네. 막 사인을 적어놔야 돼, 완성되면. 연예인들, 화가들이 사인을 남기다니. 와, 선생님 완성됐습니다.
고마워요. 얘들아, 어때?
우와, 닮았어!
고마워.
우와!
자, 자, 기념사진.
자, Good 대박.
기념사진.
야, 김치.
네, 그렇네요. 다음은 리코더 연주인데요. 현지우의 언제나 몇 번이라도 리코더 연주입니다.
아.
이번 순서는 요리입니다. 현주의 드럼 연주.
삼각김밥 만들기입니다.
어, 너 거가 화질이 왜 이렇게 좋아? 내 거 화질 안 좋은데?
안녕하세요. 저는 편의점에 가면 늘 한두 개씩 사오는 아빠를 보며 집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삼각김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취향껏 속재료를 넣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삼각김밥. 저는 아빠와 제가 좋아하는 참치 마요 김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맛있겠다.
먼저 재료 소개를 하겠습니다. 참치, 마요네즈, 설탕, 밥, 참기름, 깨소금, 소금, 삼각김밥 김, 삼각김밥 틀을 준비합니다. 참치는 채 받쳐서 기름을 빼줍니다. 참치에 마요네즈와 설탕을 조금 넣어 섞어줍니다. 밥은 조금과 깨소금, 참기름을 넣어 잘 섞어줍니다.
배고프다.
중앙에 있는 선에 밥을 올리고 밥을 틀에서 정리합니다. 반으로 접어주고 이쪽도 밥을 잘 감싸준 후 스티커를
맛있.
고정! 좀 이상하네요.
<laughs>
짠! 참치 마요 삼각김밥 완성!
와, 삼각김밥 맛있겠네요. 여러분도 동영상 보면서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번 순서도 감탄이 나올 것 같네요. 김윤서의 론도 카프리치오, 잃어버린 1페니에 대한 분노 피아노 연주입니다. 이 곡은 오른손이 아주 빠르게 움직이는 매우 화려한 곡으로 동전 한 닢을 잃은 데 대한 분노가 생생하게 느껴지는 곡이라고 합니다. 동전이 굴러가는 소리를 상상하며 들어보세요.
이거 뭐야?
대박.
대박!
이제 2부. 정말로 동전이 굴러가는 듯한 곡이네요.
네, 그러네요.
자, 이제 1부의 순서가 끝났네요.
이상 1부의 사회를 맡은 함서호 감사합니다.
심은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장기자랑 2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2부 사회를 맡은 현지우라고 하고요.
저는 사회자 정세빈이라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순서를 소개해 주시죠.
네, 첫 번째는 함서우님이 리코더로 Over the Rainbow라는 곡을 연주한다고 합니다.
Over the Rainbow. 제목부터 아름답네요. 정말 기대됩니다. 그럼 들어보시죠.
순서 줘봐. 순서 줘보라.
다음은 심원지 씨 차례입니다. 그리그의 산속망의 동전에서 피아노로 들려준다고 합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어둡고 음산한 분위기의 주제가 점차 반복하는 것이 마음이라는 단어와 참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지우씨.
지금까지 여러 연주곡을 들었으니까 이번에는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혀주는 동시를 들어볼까요?
그것도 좋겠네요. 이번에는 노은정 씨가 국어책에 나온 소나기라는 동시를 낭송한다고 합니다. 같이 감상해보시죠.
누가 잘 익은 콩을 저렇게 쏟고 있나. 또로록 마당 가득 실로폰 소리 난다. 소나기 그치고 나는 하늘빛이 더 맑다.
그럼 이번에는 멋진 공연을 볼까요? 태권도 공연이라고 하는데 지우 씨가 소개해주세요.
네, 강준호 씨가 태극 3장을 멋지게 보여준다고 합니다.
관람하기 전 태권도에 대해 조금 알아보기로 해요. 태권도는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대한민국 고유의 무술이지만 이제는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국제 스포츠라고 해요.
와, 그럼 강준호 씨가 세계적인 스포츠를 보여주는 거네요. 모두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왜 좋아? 음악도 없어.
다 잘해.
강아지다, 강아지.
와, 안 터지는 게 너무 신기하다. 아, 무서워. 야, 꼬막 조심. 우와, 꼬리긴 삼총사. 여기서 잠깐 퀴즈 타임을 가져볼까요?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네. 윌리엄 제임스가 한 명언은 무엇일까요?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인격이 바뀌고, 인격이 바뀌면 운명이 바뀐다.
정답! 그럼 두 번째 퀴즈는 이미옥 선생님이 제일 먼저 알려주실 명언은 무엇일까요?
네!
실력을 갖추자.
이번에는 아무래도 신나는 음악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옥시안 씨가 신나는 곡을 준비했다고 하네요. 야곱의 축복 같이 들어보시죠. 네, 이렇게 반대로.
어디에 푸른 열매처럼.
몰라?
그거 알아?
아는 사람 부르세요.
어떤
어떤 시련이
야곱의 축복. 아니 사랑하라 기도하며 이 길을 축복할 거야. 주님의 손에서 눈물.
최아람, 노하윤 씨가 수수께끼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아, 나야?
저도 열심히 풀어볼게요. 자, 앞으로 나와주세요.
선생님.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하세요.
와.
1번 문제. 겨울에 제일 많이 쓰는 끈은?
정답!
안 들려.
따끈따끈.
따끈따 정답!
아니!
따끈따끈?
진정한 아재다.
먹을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는 파이는?
정답.
정답!
잠깐만, 태연이가 먼저 나왔어요.
나 그거 알는데.
와이파이?
나 이거 하려고 했는데.
와이파이.
와이파이.
자.
항상 흑심을 품고 있는 것은? 서우. 연필. 정답입니다. 나 이거 알아.
아, 나 몰랐어, 이건.
4번 문제. 자기가 하는 말인데도 했는지 모르는 말은?
응.
뭐야?
자기가 했는데도 몰라.
아, 일어날까?
힌트 드릴까요?
열심히 하잖아.
뭐야?
손
은정이. 힘들다. 아니. 윤서. 땡.
비슷했어, 비슷했어, 근데.
뭐래?
뭐라고? 정답!
그래.
아씨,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됐어, 됐어. 잠꼬대.
정답!
아,
세상에서 가장 쉬운 숫자는?
정답! 19만!
정답!
와!
드디어 맞췄네. 우리 박수 쳐주자.
와!
19만 이러더라. 19만 이러더라. 오래될수록 젊어 보이는 것은? 오래될수록 이거 행동 힌트야.
오래될수록 젊어 보여?
이미옥 선생님.
이렇게 딱 하는 거야. 사진! 뭐라고 했어? 사진!
나는 행동 힌트가 너무 쉬웠다.
이번에는 태권도 공연인데요. 이번에는 친구들이 팀을 이루어 멋진 공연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팀으로 하는 태권도는 어떤 모습일지 같이 감상해 보시죠.
내 거야.
이수연님이 관찰일기라는 동시를 낭송했다고 합니다. 낭송하겠습니다. 같이 들어보실까요?
관찰일기 김여성. 현미경으로 비춰보았다. 웃음. 일시 속에 꼭꼭 들어찬 하늘 나라의 햇빛. 관찰일기를 썼다. 한 방울의 이슬은 수천만의 웃음이 모인 하늘 나라의 햇빛 방울.
이제 마지막 순서입니다. 마지막 순서는 어떤 경우일까요? 바로 수영입니다. 수영이요?
수영?
수영장에 가서 하면 수영 맞죠? 네, 맞습니다. 시군수님이 접영, 배영, 평영, 자유형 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촬영했다고 합니다. 같이 보실까요? 아, 너무 스포가 많이 됐어.
나는 왜 찍어?
바닷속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자상한 바닷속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상어, 멋있는 바닷속 할아버지 상어. 우리는 바다의 사냥꾼 상어
심은진님의 마지막을 정말 멋지게 마무리해주셨네요.
이렇게 장기자랑 2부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지우씨, 2부 사회를 보니까 어땠어요?
네, 저는 우리 친구들에게 참 다양한 솜씨들이 있다는 점을 느꼈습니다. 친구들이 많은 만큼 관심 있고 잘하는 것도 서로 다른 것 같아요.
모두들 장기자랑 준비하느라 고생했습니다.
사회가 처음이라 부족한 부분도 있으실 텐데 끝까지 잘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대와 나 맑음, 언제나 우리 맑음. 그대와 나 푸름, 언제나 우린 푸름.
아이들만 생각하며 학교에 가요. 다른 건 아무것도 필요가 없죠. 사랑 외엔 아무것도 섞어주지 마세요. 서로가 더욱 투명하게 보이게.